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사 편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시편 백삼십사 편은 백이십 편부터 시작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마지막 시입니다. 밤에 성전을 지키는 자들에게 찬양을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는 밤에도 꺼지지 않는 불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성소에 있는 등대였고 다른 하나는 번제단의 불이었습니다. 성소의 등대는 아침이 되면 껐다가 저녁이 되면 불을 붙여서 밤새도록 불을 켜놓았습니다. 대제사장이 그 불을 관리했습니다. 그 불을 붙일 때에는 반드시 번제단의 불로 붙여야 했습니다. 번제단의 불은 제사장이 이십사 시간 늘 지켜야 했습니다. 일 절을 볼까요? 보라, 밤에 야훼의 성전에 서 있는 야훼의 모든 종들아, 야훼를 송축하라. 여기서 말하는 밤에 야훼의 성전에 서 있는 야훼의 모든 종들은 바로 이 등대의 불과 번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키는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어떤 일이 있어도 불이 꺼져서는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었죠. 밤에도 불이 꺼지면 안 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교회는 어떤 일이 있어도 말씀과 기도의 불이 꺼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말씀과 기도가 계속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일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것이 중심이 되고 말씀과 기도가 뒤로 밀리면 안 됩니다. 그 무엇보다도 말씀과 기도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부흥의 불이 계속해서 타오를 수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는 뒤로 한 채 사람들이 모여 회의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자기 생각을 주장하는 일들이 많아지다 보면 교회는 시끄럽게 되고 힘들게 됩니다. 무언가를 결정하기 전에 또 어떤 일을 추진하기 전에 먼저 말씀과 기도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가 형식적인 절차가 되면 안 됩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본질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일에 시간을 내고 헌신해야 합니다. 이 절입니다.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야훼를 송축하라. 이 말씀은 일차적으로 구약시대에는 제사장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오늘날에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구약시대에는 제사장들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지만 오늘날에는 모든 믿는 자들이 왕 같은 제사장들로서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믿는 자들의 영적 제단에 말씀과 기도의 불, 찬양의 열정이 타올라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살고 교회가 살 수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의 불이 꺼진 교회는 하나님께서 임하실 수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생기를 잃어버립니다. 세상 냄새가 진동합니다. 그러나 가진 것이 부족하고 모이는 사람들의 수가 많지 않더라도 이 말씀과 기도의 불이 타오르고 있으면 그 교회는 반드시 부흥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 세상을 향해 거룩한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주의 종들 안에 말씀과 기도의 불이 꺼지지 말아야 합니다. 그 불이 꺼지면 매너리즘에 빠져서 의무와 형식으로 사역할 수 있고 교회와 성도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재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불이 꺼지면 자기를 드러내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자기 생각을 주장하고 밀고 나가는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교회를 힘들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부지런히 자신을 살피고 말씀과 기도 생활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오래전 신학교에 다닐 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신학교에 들어갈 때는 불덩이로 들어가는데 졸업할 때는 불이 꺼진 숯덩이가 돼서 나온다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 가졌던 그 열정을 잃어버린다는 것이죠. 왜 갈수록 불이 더 뜨겁게 타오르지 못하고 꺼져버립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순수함을 잃어버리고 형식화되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아는 것이 많아지고 경험과 연륜이 쌓일수록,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하고 대접할수록 우리 안에 타오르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날마다 깨어서 자신의 모습을 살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갈수록 좋아지는 믿음, 성숙해지는 믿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말씀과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시고 순수한 믿음이 오염되지 않도록 여러분 자신을 잘 지켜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삼 절이죠. 천지를 지으신 야훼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의 현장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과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직분을 감당하면 할수록 더욱 겸손해지게 하시고 더욱 간절함과 열정이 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신앙과 사역이 절대 형식화, 의무화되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교회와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고 나누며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